너네 할 거 언제 다 하는 거야? 어? 엄마가 언제까지 하라 했어 지금? 숙제 언제 할 거예요? 지금 몇 번을 말해요? 지금 몇 번을 말하냐고요?
육아하면서 화가 날 때가 많죠. 아이를 키우면서 내 뜻대로 되지 않으면 짜증이 나죠. 오늘 영상에서는 아이에게 감정을 쏟아내지 않고 차분하게 조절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팁도 함께 공유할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 방법을 익히면 짜증내지 않고 육아를 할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심리와 함께하는 육아의 심리치료사 엄마 윤쌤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잘 지내셨나요? 제가 요즘 나라 걱정 때문에 이제서야 돌아왔습니다. 아이를 키우다 보면 내 맘처럼 되지 않을 때가 많아요. 저 사실은 어제 첫째 수학을 봐주다가 아니 태도부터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앉아있는 태도, 집중하는 거 계속 시시콜콜 동생한테 간섭을 하고 그런데 이제 또 정답을 봤는데 엄청 틀려놓은 거죠. 그래서 순간 화가 나서 빵! 폭발을 했어요. 그래서 모든 부모님의 화에 대해 적극 공감하죠. 특히 같은 말을 반복해야 하거나 아이가 떼를 쓰고 설명이 통하지 않을 때 더욱 답답하고 화가 납니다. 부모라면 누구나 아이가 기대만큼 행동하지 않으면 속상하죠. 하지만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면 아이와의 관계도 나빠질 수 있어요. 부모가 감정을 잘 조절하는 모습을 보이면 아이도 따라 배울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사실 부모가 전혀 화를 내지 않는 것은 불가능해요. 중요한 건 화를 다스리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에요. 오늘은 감정을 다스리는 실천 가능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감정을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화는 자연스러운 감정이지만 충분히 충분히 조절할 수 있어요. 화와 짜증은 순간적으로 나오는 감정이지만 심리학적으로 조절하는 방법이 있어요. 우리 뇌에는 편도체라는 부분이 감정을 담당해요. 화가 나면 편도체가 활발하게 작용을 하거든요. 막 움직이거든요. 하지만 전두엽이라는 부분을 사용을 하면 감정을 조절할 수 있어요. 그럼 심리학적 관점에서 아이에게 화를 조절하는 방법, 화를 내지 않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6초 법칙. 화가 나면 6초만 참아보세요. 그동안 감정이 조금 가라앉을 수 있어요. 심호흡 연습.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마음을 진정시켜 보세요.
자기 대화법. 지금 너무 화가 나지만 아이가 일부러 그러는 건 아닐 거야. 지금 너무 화가 나지만 아이가 일부러 그러는 건 아닐 거야. 라며 스스로에게 대화를 해보세요. 감정 일기 쓰기. 하루 동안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 적어보면 이제 나의 감정에 대해서 이해하는 데 도움이 돼요. 그래서 조금 더 나를 잘 조절하고 컨트롤 하려면 내가 평소에 어떤 감정들이 있는지 알아보는 게 또 중요하거든요. 스트레스 해소 루틴 만들기. 음악을 듣거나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된답니다. 아니 그런데요 선생님, 너무 화가 나면 6초도 못 참겠어요. 너무 화가 난단 말이에요. 그럴 땐 타임아웃 방법을 사용해보세요. 아이와 잠시 떨어져 감정을 가라앉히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또 자주 사용하는 방법이기도 하거든요. 엄마가 지금 화가 나서 잠깐 쉬고 올게 라고 말한 후 조용한 공간에서 아니면 나의 방에서 몇 분만 스스로를 진정시켜 보는 거예요. 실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릴게요. 화를 줄이려면 감정을 미리 관리하는 것이 진짜 중요해요. 혼자만의 시간 갖기. 하루 10분이라도 조용한 시간, 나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하루 10분만이라도 나를 위해 투자를 해보는 거예요. 가벼운 운동하기. 산책이나 스트레칭도 기분을 좋게 만들거든요. 그래서 한번 도전을 해보세요. 주변 사람들과 이야기하기. 육아 고민을 나누면 훨씬 좀 마음이 편안해질 수 있어요. 나만의 대나무 숲을 만드는 거죠. 나만의 대나무 숲이 되어주는 지인들에게 육아에 대해 화났던 이제 뭐 불만인 점, 힘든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 아이는 왜 이럴까? 우리 아이는 예민쟁이야. 미치겠어. 자신을 돌보기. 좋아하는 취미나 활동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꼭 푸셔야 합니다. 아이와 긍정적인 시간 늘리기. 놀이 시간을 늘리고 아이의 감정을 인정하는 말을 좀 자주 사용해 주세요. 놀이 상황에서 그때그때의 아이 감정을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와, 지금 정말 신나 보인다. 새로운 건물을 만들고 있어서 즐거운 거야? 블럭이 쓰러져서 속상했구나. 다시 해볼까? 퍼즐 조각이 맞았어, 메이야. 해내서 뿌듯하겠다. 조각이 잘 안 맞아서 답답했구나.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볼까? 이렇게 감정에 대한 피드백을 해주시는 거예요. 아, 그런데 저는요, 시간이 부족해서 실천하기가 어려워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짧은 시간을 활용을 해보세요. 아침에 차 한잔 마시거나 좋아하는 커피를 마시면서 5분이라도 여유를 가져보는 거예요. 배우자나 가족과 육아 역할 나누기를 해보세요. 혼자 모든 걸 해결하려고 하지 마세요. 우리가 슈퍼우먼이 아니잖아요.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일상에서 감정 조절 연습하기를 해보세요. 아이와 함께 있을 때 자신의 감정을 관찰하고 나의 감정을 다스리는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육아는 완벽할 수 없어요. 하지만 부모가 감정을 조절하는 능력을 키우면 아이와의 관계도 좋아지고 부모로서의 자신감도 높아지고 아이의 자존감도 쑥쑥 자라겠죠. 그렇다고 화를 낸다고 난 나쁜 부모야, 나쁜 부모가 되는 것은 아니에요. 중요한 건 화가 났을 때 어떻게 하느냐 예요. 부모가 감정을 건강하게 다루면 아이도 이를 배우고 자신의 감정을 더 잘 표현할 수 있게 돼요. 여러분들은 이미 좋은 부모입니다. 오늘 배운 내용 핵심 정리해 볼게요. 6초 법칙을 활용해 화를 줄이기, 심호흡과 자기 대화법으로 감정 조절하기, 타임아웃 방법으로 화가 날 때 아이와 거리 두기, 평소에 감정을 관리하는 습관 만들기, 아이와 좋은 시간을 늘려서 관계 개선하기. 다들 기억나시죠? 오늘 배운 내용을 실천하면 육아 스트레스가 한결 줄어들고 화를 내지 않고 육아를 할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혹시 뭐 궁금한 점이나 고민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진심을 다해 도와드릴게요. 안녕!